어느 늦은 밤, 잔뜩 화가 난 채 파출소 앞을 서성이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무슨 일로 저기 파출소 갔다 오신 거예요?
저희 식구가 베트남 여자인데 가출을 해가지고 지금 가출 신고를 지금 내가지고 오는 중이거든요. 우리 식구뿐이 아니라 이게 이 동네가 이게 가출을 많이 해요. 지금 베트남 여자들이 다 시골에 있다고 아주 깜보고 들 하는데 걸리기만 하면 내가 이제는 가만 안 있을 거야 내가.
분통을 터뜨리던 남자, 술로 속을 달래야겠다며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전형적인 한국의 농촌 마을로 보이는 이곳. 이곳에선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간밤에 파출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최근 들어 비슷한 유형의 가출 신고가 갑자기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외국인과 결혼하신 다문화 가정에 가정 불화 및 여러 가지 이유로 여성분이 가출한 상고를 지금 접수 처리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아내가 사라졌다고 접수된 가출 신고는 올해만 4건. 신고하지 않은 집까지 합하면 10여 건은 될 거라는데요. 실제로 마을 곳곳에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쉽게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바람 불난다. 아니, 바람.
저기 어머니 여기 이 동네에 저기 베트남 여자랑 결혼하신 분들 많이 있나요?
많지요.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들이 좀 많이 있나요?
많어. 예.
네.
그런 목적으로 와갖고 그 저 취득만 하면 이제 대한민국 사람이 되잖아.
네.
그러면 나가서 지들이 활동하려고 나가지.
그런데 애기들도 다 그냥 버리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렇지요, 그렇지.
아, 신랑도 내비고 간다는.
아내 빌고 가서 애기들 모시고.
남편이 돈 조금 있다고 하고 나가버리는 거요.
도망가 버리는.
도망가버리고. 그래 지금 찾들 못하고 찾을 사람도 내가 아는 사람도 한 저집 되거든요 지금. 못 찾아.
도망가면은 남편이 안 찾나?
찾지 왜 안 찾아?
아이고, 찾아도 소용없어.
찾아도 또 나가.
또 나가 그때 됐다는 거, 또 나가.
들여다 놓고 와 거기 뭐 그럼 매번 들락날락해.
응. 아니, 거의 다 그래요, 여기뿐 아니야.
심지어 아내가 가출한 것을 비관해 분신 자살을 시도한 일까지 있었다는데요.
저희가 분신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119 구급대에 구급차에 탑승을 안 하시려고 해서 저희가 협조 요청을 의뢰받고 출동을 해갖고 환자분을 병원으로 후송시킨 사실이 있는 것 같고요.
지난밤 아내의 가출 신고를 위해 파출소를 찾았던 남자의 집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마침 집 앞에 나와 있던 가족들을 먼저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말이 그렇지. 날마다 속 아파. 속상해. 자식을 낳아서 애미가 키워야지. 할머니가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저거 아무리 애미가 잘못한다고 그래도 애미만한 자리는 없어. 안 그래?
슈퍼 떴어? 그럼.
아이, 수지.
아내가 집을 나간 후 가장 마음에 걸리는 것은 아직 6살밖에 안 된 딸아이라고 합니다.
지금 인터넷으로요. 저기 가출한 사람들이 그것도 이렇게 이제 찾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찾은 사람들 어떤 식으로 찾았나 그런 것도 한번 지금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남의 일로만 듣던 가출이 자신의 이야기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자기가 이제 어디 취직을 좀 시켜달래요. 이제 매일 일할 수 있는 데를. 그래가지고 매일 일할 수 있는 데를 취직을 시켜줬어요. 그래가지고 그 취직을 줘가지고 하루 가서 딱 일하다가 3시 정도가 됐는데 머리가 아프다고 집에 좀 일찍 갔으면 좋겠다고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잘 알으니까 가라고 그랬대요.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그 길로 또 없어진 거예요, 그냥.
집을 나가기 얼마 전부터 하루 종일 베트남 노래만 듣고 채팅만 했다는 아내.
하루 종일 노래 불러. 엄마 그렇게 했지? 컴퓨터 다 대고 노래 하루 종일 부르지? 응.
영화 나와요.
알고 보니 채팅 사이트에서 만난 다른 남자와 매일 채팅을 하고 있었다는데요.
채팅해가지고 그 남자를 내가 알기는 한 3개월 돼야. 다른 남자 전화 받는 거 아는 건 알기는.
43살 늦은 나이에 결혼해 5년간 함께했던 아내. 어느 날 갑자기 한마디 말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예, 행복하다는 그런 느낌을 가진 게 이때가 처음이었으니까.
어린 딸을 위해서라도 아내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뿐인데요.
집에만 들어오면 식구가 있으니까 마냥 좋기만 했었죠, 그때 당시에는.
엄마 보고 싶지 않아?
보고 싶은데요. 아니, 밑에 봐요!
얼마나 많이 얼마나 보고 싶어?
아니요. 아, 여긴 안 해도 돼요. 여긴 안 해도 돼요.
음.
까만 개가 아닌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김 씨와 같은 남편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짧게는 일주일이나 한 달 만에 사라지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공정은 어떻게 받냐고.
정우일 씨의 아내는 처음부터 결혼 생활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남편 싫어요? 네팔 빨리 빨리 가. 네팔 남편 no. 남편 사랑해요 no.
사랑해요, no.
아, 남편 사랑 안 해요? No, no.
No, no, 안 돼. 날 안 사랑해.
아, I love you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I love you 안 돼요. 아, 니 네팔 가. 니 빨리 빨리 네팔 가.
출근했다가 저녁에 10시 만에 야간까지 하고 들어오니까 신부 있는 줄 알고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집 문 두드려 들어오니까 사람이 없는 거라고, 집. 그 신부 사진, 이 신부가 이 집이 내 가출한 신부라고, 네팔 신부. 이게 형제도 없고 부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오직 신부 하늘처럼 믿고 내가 지금 인생, 그 일주일 동안 내한테 인생 제일 기분 좋고 제일 행복한 시간이 됐다고, 솔직히. 일주일이라는 그 시간이.
국제결혼 문제에서 가해자 입장이었던 남편들이 반대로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외도로 인한 가출입니다.
이 여자가 2년 전부터 이 사진에 있는 베트남 남자하고 애가 한 3살짜리인가 4살짜리 애가 있는데 그 애를 데리고 이 베트남 남자 살고 있는 집에 직접 찾아가서 같이 며칠씩 뭐 지내기도 하고.
이 캄보디아 이 여성하고 결혼했던 남편은 이 여성을 찾으려고 많은 세월을 낭비했습니다. 근 6개월 이상을 이 여성을 찾겠다고 찾아 헤맸지만 결국 이 발견된 것은 이 간통을 하고 이렇게 간통남에게 쓴 편지들이 일기장 형식으로 이렇게 된 것을 이 한국 남편이 발견을 해서 저희한테 보내온 겁니다.
해마다 다문화 가정의 이혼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3,000명 이상의 이주 여성들이 가정을 버리고 2010년 대비 2배 가까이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이주 여성들이 멀리 있는 자국의 가족들과 대화하기 위해 하는 채팅은 외로움을 달래는 좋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외로운 여성들의 가출을 부추기는 데 이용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가출한 아내가 남긴 채팅 내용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뭐지 해주실 수 있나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까지 만난 게 이제 한국 분들밖에 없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좀 여쭤보려고.
하지만 대답을 꺼리는데요.
저기 이거 힘들어요.
그러니까 알려주시기가 힘들다는 말.
어, 큰 애라고 안 좋아. 안 좋대.
아, 내용이 안 좋다는 말씀.
예, 저 싫어요, 그거.
추후 제작진이 확인한 결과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렇게 가출한 아내들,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내가 발로 찾으러 다녀봐야지. 이거 기다리기만 해봐야.
김흥주 씨가 아내를 찾아 헤맨 지 벌써 4개월째입니다.
그냥 무작정 찾아 나가시는 거예요?
뭐 어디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뭐 무작정 찾는 수밖에 없어요. 그냥 뭐 사람들 많은데, 외국, 저 베트남 사람들 많은데 그런 데를 위주로 해가지고 무조건 돌아다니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소식이라도 들을 수 있을까 기대를 갖고 매일 집을 나서고 있는 김흥주 씨. 그가 향하는 곳은 외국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안산입니다. 오늘은 어쩌면 이곳 어딘가에서 아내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김흥주 씨의 마음이 급해집니다.
일한 적이 있나 뭐 이런 것 좀 한번 알아보려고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많이 와도 모르지.
아, 이 친구는 모른다고요?
예.
이거 찍을 때까지만 해도 나도 진짜 꿈도 많았었고 뭐 희망도 많이, 제가 꿈꾸던 것도 많이 있었는데 내가 이런 결혼 사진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을 찾으러 다니라고는 나도 <laughs> 사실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경우가 오네요.
그는 과연 아내를 찾아 다시 예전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날 저녁.
어디서 오셨어요?
베트남.
베트남. 결혼은?
했어요.
아, 여기 한국 분하고.
네.
아.
2년 됐어요.
잘해줘요, 한국 남편이?
아니요. <laughs> 네, 같이 안 살아요.
잘 안 해줘요? 혼자 사시는 거예요?
네.
혼자 사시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 괜찮아요. <laughs>
남편이랑 둘이 사는 것보다 편해요?
네, 편해죠.
혼자 사는 게.
실제로 안산 다문화 거리에서 가출한 외국인 여성들을 종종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만나는 사람들이 그럼 뭐라고 말씀을 좀 하시나요?
예. 고향에다 부모한테다도 돈도 용돈도 붙여야 되잖아요.
네.
그래, 우리 남편이 사실은 나이도 많지, 돈도 회사도 잘 아이 받아요. 그래, 돈도 잘 못 벌어.
그래서 용돈도 뭐 엄마한테도 많이 못 붙여요. 전 내 친구도 말해요. 왜 이런 사람과 사느냐. 이혼해라. 나이 젊은 사람이도 많아요. 너를 소개해줄게. 나 이혼해버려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밤이 되자 다문화 거리는 나라별 만남의 장소로 바뀝니다. 자국민끼리 삼삼오오 모여 남녀가 어울리는 모습도 흔하게 보입니다. 밤늦도록 찾아 헤맸지만 김흥주 씨의 아내는 여전히 행방불명. 아내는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요?
뭐 어디다 취직을 시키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식당에서 일하는 거면 마음에는 좀 편하지만 이런데 유흥가 같은 데서 일할까 봐 그게 가장 걱정이죠. 그런 데로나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실망과 걱정을 안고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늦게까지 이렇게 왔는데 오늘 이렇게 소득이 없어서 어떡해요?
어떻게 합니까? 뭐 할 수 없죠. 지금 뭐 그렇다고 집 생활을 젖혀두고 뭐 백날 백방을 찾아다닐 수도 없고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뭐 찾아보는 수밖에 없죠.
언제까지 이렇게 찾으실 거예요?
일단은 뭐 찾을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최대한으로 찾아보고 뭐 나의 목 한번 찾을 수 있는 데까지는 찾아봐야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아빠다. 아빠 뽀뽀요. 뽀뽀.